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40절 말씀을 가지고 자유케 하리라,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봉독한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는데, 어떻게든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영혼의 자유, 또 생명의 자유, 삶의 자유, 건강의 자유를 얻고 살아야 되겠는데, 이러한 자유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과 은혜를 첫째로 진리로 살십시오. 우리가 자유케 되려면 진리로 사셔야 됩니다. 진리로 살아나갈 때 자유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이 본문 첫 번째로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에게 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겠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쉽게 설명드리면 진리로 살라는 거예요. 자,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지만 이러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것이 첫 번째 말씀인데, 결국 우리가 진리로 살아나갈 때 자유케 될 수가 있다는 말씀 아닙니까? 믿으시면 하면 진리로 살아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사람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마땅히 행할 바를 알고 지키며 우리가 살아야 할 도리를 다 하고 이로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아래로는 나 자신과 내 이웃과 누가 보더라도 합당하다고 인정이 받게끔 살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로 사는 거예요. 뭐 진리하니까 성경 속에 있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어떠한 걸 찾아서 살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속에서 우리가 짐승이 아니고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 좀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것이 진리예요. 이 성경 속에서 진리를 알겠다고 별의별 방법을 다 구사해서 여기서 뭐예요? 여기서 천교가 나오고 여기서 신천지가 나오고 여기서 이단들이 나오는 거예요. 진리라고 하니까 뭐 여기 속에 뭐 대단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답게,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우리가 이 교회 가운데 선택이 되어지고 택함을 받고 세움을 받으면 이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또 나 자신과 내 이웃과 또 내 자녀들에게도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치고 그 행함을 가르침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게 이게 진리 아니에요? 오늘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뭐 진리를 사니까 뭐 남들이 알지 못하는 희귀한 방법을 알아가지고 고도의 방법을 가지고 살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세상은 남들이 알지 못하는 고도의 방법으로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살면 살수록 더 빨리 죽고 더 고통스럽게 죽는다는 걸 알아야죠. 진리로 살라는 것은 이 말씀입니다. 내 주어진 삶, 주어진 위치, 주어진 교회에서 주어진 사명 가운데 사람답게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더군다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렇게 살아야죠. 그래야 자유케 되니까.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멋지고 기가 막히고 편하게 살아볼까 하고 머리를 쥐어짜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사는 게 아니고 한장병 걸린 거예요. 그러니 필경 사망일 수밖에 없죠. 이래가지고 자유케 되겠어요? 아니, 싹 털어버리고 주어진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이 진리로 사는 거예요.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했는데 성경 속에서 판다고 진리가 나오나요? 내가 내 스스로 해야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알고 또 하나님의 정하신 이치에 따라서 주어진 사명 가운데 최선을 다해 나가는 것, 이것이 진리 아니야.
요즘 양평 고속도로 문제로 심히 시끄러운데, 아니 지금도 잘 사는데 뭐 그렇게 고속도로를 내가지고 그 난리를 내고 시끄럽게 해가지고 또 국토부가 여기에 개입을 해가지고 국토부인지 국토부인지 모르지만 분명하게 해야죠. 국가에서 하는 일인데 왜 그 난리를 치고 난리예요? 그런다고 잘 사나요? 지금 있는 것만 봐도, 지금 있는 것만 가지고도 얼마에 온 세계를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루 지금 세끼 떼거리를 지금 못하는, 해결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신들 차려야지. 이렇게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니다. 그렇게 잘 살려고 하다가는 더 빨리 죽는다는 거 알아야죠. 더 고통스럽게 죽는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저 주어진 위치에서, 주어진 내 삶 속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런 하나님을 받들고 세우신 몸된 교회를 받들어 나가며 또 내가 마땅히 행할 바를 하고 또 이로 인해서 자녀들에게나 세상 가운데 본이 되고 덕이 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진리로 사는 거예요. 우리 진리에 대한 확신, 이렇게 진리로 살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생활에 자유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아들로 사십시오. 우리가 자유케 되려면 하나님의 아들로 사셔야 됩니다. 아들로 살아갈 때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예수께서 대하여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로 살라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아들로 살아 우리의 삶의 생활의 건강 가운데 자유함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하면 아들로 사셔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 가운데 오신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들로 살아나갈 때 우리 영혼이 자유케 되고 우리 생명이 자유케 되고 우리의 삶과 생활과 가족이 자유케 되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아들이 자유케 하면 참으로 자유하리라는 것입니다. 사실 맞는 것이 세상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없어요. 로마 황제가 됐든 징기스칸이 됐든 부처가 됐든 사람이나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돈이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어요? 권력이 자유케 하나요? 도가 자유케 하나요? 그 어떠한 것도 어떠한 사람도 다 죽어나갔잖아요. 그 많은 재물, 그 무서운 권력 가지고도. 그렇기 때문에 속수무책이잖아요. 아들로 살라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잖아요. 그러니 아들로 살아야죠. 아니, 그 정도 교회를 다니고 설교를 들었으면 이 정도는 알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속에 내 생명, 내 영혼, 내 삶, 내 건강, 내 자녀의 자유가 있어요. 그러니 자유케 되려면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야죠. 아들 속에 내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세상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이지. 그러니 예수님 안에 살아야죠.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나님 아들 속에 내 영혼이 있고 내 생명을 살 수 있고 내 건강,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살 생각을 해야죠. 세상 아들로 살라고 있다면, 아, 세상에 아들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들인 사람은 뭐 우리 100년, 1000년 사나요? 어차피 아들이 됐든 뭐가 됐든 제왕이 됐든 재력가가 됐든 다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살면 하나님 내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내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게 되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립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아들로 살아가는 자가 되면 아들이 우리의 문제를 맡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삶의 문제, 물질의 문제, 또 가족의 문제, 사업의 문제, 영혼의 문제, 생명의 문제에 같이 하여서 자유케 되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진리 속에서 행하십시오.
진리 속에서 행하라는 것은 직장을 다니든 사업을 하든 이사를 가든 영업을 하든 진리 속에서만 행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진리 속에서 행해야 자유케 될 수가 있어요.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진리가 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고 진리에서 벗어나면 만나지 말아야 돼요. 아니, 사실 맞는 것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절에 가서 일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이와 같이 장사하는 것도 영업하는 것도 직장을 다니는 것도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다니라는 거예요. 사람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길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방향이 다른데 같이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남편도 마찬가지고 자식도 마찬가지고 길이 아니면 같이 상대하지 마세요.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속담에도. 남편이 됐든 사업이 됐든 장사가 됐든 직장이 됐든 영업이 됐든 내 자녀가 됐든 길이 아니면 가지 말고 상대를 하지 말아야죠. 그 상대하자면 내가 좋은데. 진리 속에서 행하는 건 이 말씀입니다. 아니, 예를 들어 내가 목회하는 사람이 술집에 앉아서 술 먹는 사람들과 어울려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이게 될 일이에요? 아무리 목회자라도 술마귀에 자꾸 걸려들면 골라갑니다. 진리가 아니면 행하지 말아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리 속에서 행하냐 진리 밖에서 행하냐에 따라서 자유케 되고 안 되고 할 수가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아무렇게 살아도 특혜를 받는 게 아니에요. 아, 대통령도 법률 안에서 살지 특혜로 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서 더 선명하게 살아야죠. 진리 속에서 살라는 건 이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 드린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라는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왜 죽이려고 그래, 예수를. 자기들이 진리 속에 살지 못하니까 진리 안에서 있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역시 마찬가지고 진리로 행하라니까. 예, 사람이 마땅한 행할 때는 아니 어떻게 사람이 태어나고 더군다나 예수 믿는 하나님 백성이 돼가지고 응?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남을 죽이려고 그러는 행동하면 안 되죠.
아주 자기가 살아남겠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죽이려면 되겠어요? 우리 교회도 그냥 그 없는 삶에서 30년 동안 이렇게 교회를 지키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오고 있는데 이걸 그냥 문 닫게 하려고 뭐 사단아 물러가라 해야 돼. 제가 아주 교회를 대적한 자들 이제는 아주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려고 멸해달라고 하죠. 그거 살겠다고 여기서 몸부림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데 그걸 죽이려면 되겠어요? 사람이 할 바를 해야지. 그렇게 진리 밖에서 행하다가는 자신이 먼저 죽습니다. 왜 그걸 몰라요? 그걸 알아야지. 우리도 마찬가지로 진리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진리 속에서 행해야 돼요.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이건 해도 되겠구나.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걸 알고 그 진리 속에서 행할 때 하나님 자유케 되도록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거예요. 예수 믿는다면서 진리 밖에 나가고 엉뚱한 짓거리 나오고 다니면 가중처벌 당합니다. 가중처벌. 지옥에도 첫 번째 지옥도 아니고 영특한 지옥으로 가요. 그걸 알고 행해야지. 우리 여기서 분명해야 돼요. 우리가 무슨 예수 믿는 것이 무슨 특권 의식이 아닙니다. 특혜의 의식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진리 속에서 행하라고 했지. 아, 국회의원을 뽑고 대통령을 뽑고 장관을 뽑는 것도 진리 속에서 행하라고 뽑았지. 거기서 뭐 도둑질이나 해먹으라고 뽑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뽑혔으면 더 잘해야지. 더 모범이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이 요한복음 8장 말씀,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 했는데, 정말로 우리가 진리 속에서 행해 나가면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생활의 영혼의 생명의 건강에 자유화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